안녕하십니까, 파리촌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태리의 지방에 있는 코센차라고 하는 동네에 와 있습니다. 지방이 조그만 도시인 줄 알았더니 뭐 무지하게 큰 도시고, 도시 중간에는 이제 이렇게 조각들이, 현대식 조각들이 이곳 저곳에 지금 이제 전시가 되어 있는 곳이에요. 특히 이제 요 가운데 이제 센터에 있는 곳에는 세계적인 유명한 예술가들의 굉장히 멋진 작품들이 많이 지금 이제 전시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같이 가면서 이제 한번 보시죠. 이 길이 이제 꼬르소 마지니라고 하는 길인데, 이 마지니 길을 따라서 조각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앞에도 이런 조각이 되어 있는 거죠. 이 길에 뭐 본전통이죠. 쇼핑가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막 여기 달팽이들이 포진해 있습니다. 달팽이 조각을 누가 만들어 놓은 것이고요. 예. 오, 이 집이 저기 까놀라 파는 집인가 봐요. 넘버원 이탈리아 오, 상 받은 집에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까놀라 하나 먹겠습니다. 이 집이 따스타라고 하는 집인데 1960년부터 젤라또, 오미 젤라또하고 까놀라하고 하는 집인가 봐요. 하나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피스타치오. Grazie. 역시 맛있네요. 이 집이 시칠리아 아이스크림 어쩌고 저쩌고 하길래 들어왔는데, 역시 시칠리아가, 아이스크림 시칠리아가 아이스크림 잘 먹고 나왔습니다. 따스타라고 하는 집에서 아이스크림 잘 먹고, 젤라또 너무 맛있네요. 예, 매일 먹고 싶은데 너무 달아서 살찔까봐. 이미 뭐 지금 뱃살이 이태리 와서 너무 좀 불어가지고 운동도 안 하고 막 이랬더니 파리 가면 또 한동안 굶고 운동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모나코에 있는 애인데 모나코 그 해양박물관 옆 정원에 가시면은 똑같은 이 조각이 있는 건데, 모나코에 있는 애 아마 그 작가가 같은 걸 만들었겠죠? 예. 또 참새가 이렇게 또 늑대도 있고, 이런 뭐 길 가운데 가운데 많은 조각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. 자, 코센차라고 하는 도시의 모습입니다. 빈센조 이 빌로티라고 하는 분의 작품인 것 같아요. 이게 달리 작품인데, 이게 이제 달리일 건가요? 한번 달리 작품이 이런 게 있는데 안 적혀 있는데, 제가 볼 때는 달리 거예요. 아, 여기 있네요. 달리. 산지오르지오가 이제 드라곤을 물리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. 이 주제로 달리가 많이 만들었어요. 산지오르지오가 용을 물리치는 그 장면으로 워낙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뭐 보면 알죠. 뭐. 근데 달리가 뭐 워낙 많이 만들어 가지고 여기저기 달리 거는 뭐 엄청 많죠. 요거는 모딜리아니 것 같아요. 여자가 모딜리아니 여자 얼굴이죠. 네, 맞네요. 모딜리아니. 네, 모딜리아니 작품이었고 달리 작품이 있고, 아는 이름은 뭐 그런 거죠. 뭐 모딜리아니, 달리, 뭐. 이 집은 메이커 갖다 놓고 아쿠아스톰 같은 것도 있고 뭐 이런 집인데, 들어가 보고 싶지만 또 들어가면 사야 될 것 같아서 못 들어가겠습니다. 그냥 밖에서만 보는 걸로. 네, 들어가면 살 것 같아요. 아, 되겠어요. 그냥 가야지. 이태리가 옷을 잘 만드니까 메이커가 없는 옷이라도 굉장히 좋은 옷들이 많아요. 싸면서 이런 질이라든지, 예, 이 바느질도 뭐 잘 돼 있고 뭐 이런 것들 있죠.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옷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태리는 그냥 메이커 없는 그 편집샵들이 많거든요. 그런 데 가서 세일할 때 사면 정말 좋은 옷들 싸게 이렇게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코센차에서 간단하게 그냥 저녁을 먹기 위해서 왔습니다. 이 동네에서 평점이 좋은 트라토리아 일 베셀로라고 하는 곳인데, 현지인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곳입니다. 아마 이미 뭐 꽉 찼고, 내부 자리도 다 이게 예약이 돼 있는 그런 자리들이에요. 그래가지고 실내 자리는 예약이 다 돼 있는 자리들이고, 저도 이제 겨우 한 자리 받아서 왔습니다. 메뉴판이 굉장히 착합니다. 가격이 일단. 여기는 이제 전식 종류가 이렇게 있고요. 파스타 종류는 7유로, 6유로, 5유로, 7유로, 7유로, 5유로, 6유로, 4유로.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까르보나라는 7유로입니다. 오리지널 까르보나라인 것 같은데, 파스타 중에 이 집에 가장 좀 special한 거를 물어보고 먹어볼 것 같아요. 뭔지 모르지만 가장 special하다는 걸 시켰습니다. 과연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 걸까요? 치즈나 이런 게 들어있다 그러는데, 과연 자기네 집 가장 special한 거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이 어떨지. 이름도 처음 듣는 이름이에요. 이 집에서만 하는 것 같아요. 처음 듣는 이름이라 뭔지 도저히 감이 안 잡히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조금 단맛이 나요. 이거 무슨 단맛인지 모르겠는데 맛이 굉장히 오묘합니다. 이게 우리 약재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한약재가 들어간 것 같아요. 단맛이 아주 강합니다. 씁쓸한 단맛입니다. 처음 먹어보는 맛입니다. 거북하진 않은데 아는 걸 시킬 걸 그랬습니다. 짜장면 먹는 기분입니다. 토마토 소스 짜장면. 면이 쫄깃쫄깃한 게 아주 맛있고 토마토 소스가 아주 강렬합니다. 맛있습니다.